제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영호 씨 38.5만 명의 subscriber들이 있는데 미캠.
잘 나오지.
<laughs> 아, 예쁘네요. 오늘도 역시나 예쁘네요. 아, 네. 아.
아, 야, 찍지 마. 야,
정우야, 뭐해? 아, 이거 뭐 하는 거냐고. 너가 시신이야? 너가 시신이냐고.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재현아, 재현아. 아, 뭐야, 뭐야. 뭐해, 뭐해, 뭐해.
잃어버린
<laughs> 유타야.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오늘 또 어떤 공부해?
또 31까지 배웠어요.
아, 오늘 좀 어렵네. 아, 해찬아, 해찬아. 해찬아.
Yes.
한국말을 좀 늘었어?
Bass kick.
Bass kick.
Swinging like a bass kick swinging like a Bruce Lee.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어? 아니, 언제까지 바이올린만 칠 거야? <laughs> 도영아. 지금 몇 개째 하고 있어?
3237.
<laughs> 아, 많이 줄었는데?
3238.
뭐 먹어, 뭐 먹어? 또 그거 먹지? 이거 이름이 뭐였지?
양갱, 양갱.
아, 형, 아, 또 양갱만.
이건 양갱이라고 하는 거야.
아,
Korean 뭐라고요? Korean jelly.
Korean jelly.
Korean jelly.
That's right.
Korean red bean jelly.
Red bean jelly. 아, 선생님 오셔가지고 잠깐만 잠시 조용히 있도록 하겠습니다.
Hi, Mr. Kim.
안녕하세요.
책상 뺄까요?
네, 우리 반은 언제나 뭐 좀 시끄러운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죠. 그렇지만 제가 사랑하는 반 친구들입니다.
아.